오늘도 출발! 호주는 이렇게 셀프 체크아웃이 엄청 잘 돼 있네요. 오늘 또 조깅을 아침부터 해봤는데요. 이따가 집에 가서 씻고서 또 바로 이력서 돌리러 가야 됩니다. 온도가 이렇게 되니까 정말 열사병 걸릴 것 같네요. 생긴 게 세제처럼 안 생겼다 이거. 뭐야 이거. 아, 지금 또 나왔습니다. 이 아침마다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운동하고서 그 다음에 또 이력서 돌린다고 또 뭐 하루 종일 걸어다니고 하니까 와, 이게 너무 힘드네요. 그래도 뭐 될 때까지 해야겠죠. 갑시다. 아니, 이거 카드를 한번 스캔하고서 그냥 기계로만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저번에 내가 로그아웃을 안 하고서 왔나봐. 이게 돈이 한 삼 불 있어야 되는데 지금 십 센트밖에 안 남았네요. 아, 털렸다. 어, 저거 타야 되는데 기다려주겠지? 한 두 정거장 왔는데 호주는 약간 거리 따라 가지고 가격이 다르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점 얼마 나왔어. 그러면은 그래도 한 이천 원 가량 하는 건데 교통비가 절대 싼 게 아닌 것 같아요. 일단은 반대쪽으로 건너가야 되는데 오늘 또 열 장 들고 왔으니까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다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별점 높은 데부터 일단 갔는데 역시 오늘도 개인정보 유출 낭낭하게 하고 있습니다. 벙커 커피 마셔보겠습니다. 롱 블랙이라서 아메리카노를 이제 얘들은 안 쓰니까 롱 블랙이라 하더라고요. 엘비 이렇게 적어놨네. 그 밑에 이름 쓰고. 와, 다르다, 다르다. 안 쓰고 신맛이랑 막 산뜻한 게 엄청 세요. 그게 상콤한의 맛. 그리고 시원해서 좋다. 또 나머지 돌리러 가보겠습니다. 아니, 시드니 다음으로 한국 사람 많은 곳이 브리즈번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이거 이력서 돌리면서 벌써 두 군데나 갔는데 다 한국 분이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하고서 <laughs> 이력서 주고, 지금 사람을 뽑지는 않는다 하니까 또 개인정보 유출이겠죠. 자, 다음 거 가봅시다. 벌써 두 시. 아, 밥부터 먹고 나머지 돌리겠습니다. 오늘도 온 곳은 하나이치라는 일식당이고요. 여기가 좀 그래도 저렴해서 자주 오는데 일단 와규 커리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디 보자. 뭐 그냥 똑같은 카레에 그냥 고기만 좀 다른, 약간 갈비찜 고기같이 이렇게 부드러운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. 네, 오늘도 열 장 다 돌렸습니다. 지금 시간이 이제 점심때 훌쩍 넘었는데요. 세 시예요, 세 시. 한국이랑 시차가 여기가 한 시간 있으니까 한국은 두 시겠네요. 여태까지 이제 서른세 장을 총 돌렸죠. 이제 제가 목표한 거는 이제 오십 장 내에 뭔가 연락 오겠다, 요걸 목표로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이제 저는 이제 커피로 유명한 suburb city랑 밀턴이란 곳을 가봤거든요. 그래서 또 내일은 또 다른 곳으로 가볼까 합니다. 앞으로 오십 장까지 열일곱 장 남았는데 그 안에 결판이 나면 좋겠어요, 정말로. 또 오늘의 수확은 솔직히 그 전에는 이제 이 할은 됐거든요. 한 이십 퍼센트는 어 그래 다음번에 오면은 뭐 어떻게 할 건지 그 말이라도 좀 섞어 보고 시간 언제 되는지 경험이 있는지 이런 거 물어라도 봤는데 여덟 개는 버렸단 말이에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살짝 낮아요. 딱 한 군데 빼고는 한 아홉 군데 그냥 어, 어, 뭐 이력서 줘 하고서 그냥 <laughs> 옆에다가 나중에 매니저한테 줄게 하고서 끝. 거기는 이제 뭐 거의 안 된다 보면 되겠죠 뭐. 뭐 여튼 내일도 화이팅 해가지고 열 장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이제 드디어 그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 나와가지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. 오늘 저녁 이사하고서 또 밥까지 먹고 그렇게 하루 마치면 될 것 같네요. 안녕.
아, 이제 저녁이 됐는데 이제 집에 가서 마지막 호스텔 밤 보내고 내일부터 새로운 집에서 생활하게 될 것 같네요.